제주 우도 등대와 바람의 언덕 투어를 났습니다. 우도로 가는 여객선은 성산포항 종합여객터미널에서 우도 천진항과 화엄옥 동항 등 두 곳으로 출항을 합니다. 1시간 간격으로 운행이 되고 있으며 오후 5시가 돌아오는 마지막 배 시간입니다. 티켓 예약은 불필요하며 현지 구매를 하면 됩니다. 여객선은 출항한 지 15분 만에 우도 천진항에 도착합니다. 우도 천진항 선착장 입구에는 제주 해녀 항일운동 기념비가 있습니다. 순환버스를 타고 우도 해변도로를 따라 50여 분을 돌고 돈 후 마지막 코스인 우도 등대 입구에 내렸습니다. 우도 등대로 올라가는 초입에는 승마장이 있습니다.
저 멀리 우도 등대가 보입니다. 우도 등대 가기 전에 우도 등대 공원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황금촌인데 목장입니다. 여기가 우도 항로 표지관리소입니다. 홍보관 있고 등대마을이 있고 독도 체험마당이 있습니다. 리본이 달린 계단을 따라 올라갑니다. 여기서 오른쪽에는 세계의 아름다운 등대 마을이 있는데 모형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아놀드 등대 덴마크, 이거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등대, 중국 마호 타바고타 등대입니다. 빨간 것은 영국 롱스턴 등대입니다. 이 하얀 등대는 러시아 마야크 크라스니 파르타잔 등대입니다. 이거는 독일 브레머 헤븐 등대입니다. 이 등대는 프랑스 코로두앙 등대입니다. 이 등대는 일본 타데 이시사키 등대입니다. 이것은 미국 킹스톤 등대입니다. 세계의 아름다운 등대를 보고 이제 한국의 아름다운 등대를 보기 위해서 기다란 계단을 올라갑니다. 목포구 등대가 있네요. 호미곶 등대가 나타났습니다. 내일 모레 가야 할 마라도 등대입니다. 아, 이 산책로가 잘 돼 있다. 이거는 가덕도 등대입니다. 대진 등대가 되겠습니다. 월드컵 등대가 있습니다. 이거는 창포말 등대입니다. 아, 이건 노래하는 등대. 전남 완도군에 있습니다. 이게 오륙도 등대입니다. 오륙도 등대가 있습니다. 팔미도 등대입니다. 여기가 독도 체험마당입니다. 독도 체험마당 모형을 만들어 놨습니다. 우도 등대 홍보관으로 올라갑니다.
먼저 우도 등대 홍보관을 만납니다. 우도 등대 앞에는 설문대할망이 소망 항아리를 받치고 있습니다.
여기가 우도 등대입니다.
우도 등대는 우도 최고봉인 우도봉에 1906년 3월에 첫 불을 밝힌 이래 113년의 세월 속에서 앞바다를 향해 하는 선박들의 안전을 살피며 우뚝 서 있습니다. 우도 등대가 있는 지점은 최고의 전망지입니다. 짙푸른 해변과 억새풀 그리고 푸른 하늘과 어우러진 주변 경관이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도 등대를 뒤로하고 등대공원 우측 해안선 탐방로를 따라 바람의 언덕으로 향합니다.
아, 좋다.
우도봉에서 해안 산책로를 따라 내려서면 만나는 우도 억새평원에 놀랍니다. 평원과 억새가 적당히 어우러진 억새평원이 가슴을 탁 트이게 합니다. 1993년에 영화 화엄경을 촬영한 장소를 지납니다. 약 1시간 20분 우도등대와 바람의 언덕을 투어하고 선착장으로 빠져나옵니다.
우도를 떠나려고 우도 선착장에서 배에 승선을 하고 있습니다.
여객선은 우도 천진항을 출항하여 성산포항 종합여객터미널로 향합니다. 감사합니다.